속도, 용접을 빨리 하고 싶다.
예,
그러면 이 피드기 속도를 지금 9.0이지 않습니까?
예,
9.0이면은 얘를 10 빠르겠죠. 9보다는.
예, 예.
또는 12가 빠르겠죠. 그렇게 해서 실제로 나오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12. 무한정 빨리 하려면 20도 돼요.
어, 20도 돼요?
20도 되고 30도 돼요.
아,
그러면 속도는 빨라지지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무 빠르면 이거 못 녹이지.
용접이 못 녹이죠?
예, 그럼 이것도 올려야 되지.
그 출력 돌려야 되고, 그 다음에 버블 주파수 요것도 올려야 돼요.
예, 예, 예,
같이 올려야 돼요. 얘는 조금만 더 올리지만 한 30이나 얘는 뭐 35나. 그래야 비드가 이렇게 하면은 30으로 했다 그러면 35면 좀 더 빠르겠죠. 40이면 좀 더 빠를 것이고, 이렇게 빠를 것이고, 50이면 이렇게 빠바바바 빠를 것이고, 그죠?
예, 예,
그럴 때는 이제 흩날린단 말입니다.
예,
그럴 때는 또 이렇게 출력을 또 올려야 돼요. 그 세 가지를 항상 출력, 버블 주파수, 그 다음에 속도, 요 세 가지가 항상 같이 물려가요.
예. 피드기 속도.
같이 따라가요.
음, 이거
근데 한쪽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 하나만 올리고 싶으면 네, 9보다는 10이 빠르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피드기 속도가 한 10이 됐나 보이죠. 예.
금방 여기에 온도가 27도에서 30도 용접 조금만 써도 30도 넘어가면은 그건 왜 그러냐?
30도만 넘어가요. 예.
좀 전에 왜 그렇죠? 예, 말씀드렸죠?
아, 이것 때문에 그런다고?
그렇죠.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걸 보면은 건을 보면은 먹었잖아요.
예, 예,
시커멓잖아요. 여기가 노즐이 먹었잖아요. 잡고 계시죠. 여기가 먹었지 않습니까?
예,
열 먹은 거예요, 이게. 얘는 한번 갈았습니까?
예, 예,
교체했죠. 얘가 빨갛게 달아오르면은 색깔이 변하거나 이 노즐 팁이 원래 색깔을 잃어버리고
예. 이거 빨갛게 달 정도는 용접을 안 한다고요.
이렇게, 네, 그래 돼버리면은 그러면 레이저가 다 못 빠져나온다는 거죠.
예.
그럼 그때 어떻게 하라고요?
그때 레이저가 못 나올 때는 뭐 해야 돼요, 그럼?
중심 이동을 먼저 하고, 네,
중심이동? 중심이동이 지금 아까 어떤 거 했죠?
시스템 변수에서
아, 시스템 변수.
포인트 중심 이동,
포인트.
네, 좌우로, 네,
어, 저거로. 지금 이거 상태에서 놔두니까, 뭐야, 이거. 이거는 0.1이라는 게 뭐야? 어, 0.1 차이가 있다는 얘기?
그렇죠.
뒤로 하면 원위치가 나?